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머스크가 충돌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단 이틀 만에 폭락과 반등을 오가며 롤러코스터 장세를 펼쳤고, 전 세계 투자자들은 두 사람의 갈등을 지켜보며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트럼프와 머스크 사이에 발생한 마찰을 바탕으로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월 오일 머스크는 트럼프 행정부의 간판 정책이라 할 수 있는 감세 법안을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 표현이 거침이 없었는데요. 그는 역겹고 혐오스럽다며 이 법안이 상원에 통과돼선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했죠. 해당 법안은 이미 하원을 통과한 상태였기에 그의 발언은 정치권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강도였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반격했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을 받은 트럼프는 그에게 매우 실망했다고 말하며 머스크와의 관계가 더 이상 좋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동안 두 사람이 보여준 브로맨스가 사실상 끝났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머스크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내가 없었으면 트럼프는 선거에서 졌을 것이라며 발언 수위를 더 높였고, 일부 게시물에서는 트럼프의 탄핵을 시사하거나 성범죄 의혹이 제기됐던 앱스타인과의 연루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 대립은 최고조로 치닫게 되었는데요. 이 모든 갈등은 곧바로 시장에 반영됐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장 초반 삼 퍼센트 하락세로 출발했지만 두 사람의 갈등이 실시간으로 보도되면서 낙폭은 점점 커졌고 결국 하루 만에 십사 점 이육 퍼센트 폭락하며 이백팔십사 점 칠 달러에 장을 마감합니다. 이는 단 하루 만에 시가총액 약 이백육조 원이 증발한 셈이며 머스크의 자산 역시 하루 만에 수십조 원이 날아가 버린 거죠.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이피모건은 트럼프의 감세 법안이 전기차 세액공제를 폐지할 경우 테슬라 연간 수익의 일 점 육조 원 이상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죠. 게다가 캘리포니아 무공해차 의무 판매 비율을 무력화하는 연방 법안이 통과되면 테슬라가 확보해온 탄소 배출권 크레딧 수익 약 이 점 칠조 원도 위협받게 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머스크는 자율주행차 규제 완화를 위해 입법 로비를 진행 중인데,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계가 냉각되면 향후 로보택시 사업에 제동이 걸릴 수도 있고 공화당을 지지하는 보수층 고객들이 테슬라 구매를 꺼릴 수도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며 실질적인 소비층 이탈까지 거론되는 상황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투자자들도 타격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유월 오일 기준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국내 투자자들의 테슬라 보유액은 하루 만에 사조 삼천억 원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두 배 레버리지 상품까지 포함하면 이 손실 규모는 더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테슬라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 보관액도 같은 기간 십팔억 달러가 증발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물론 유월 육일 들어 시장은 잠시 반등을 시도합니다. 테슬라 주가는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긴 했지만 전반적인 시장 변동성이 여전히 큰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머스크는 여전히 감세 법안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고 트럼프는 머스크를 향해 정신병자라는 극단적인 표현까지 써가며 갈등을 이어갔기 때문이죠. 갈등의 골이 깊어질수록 테슬라의 주가 역시 불확실성을 면하기 어렵다는 것이 당시 시장의 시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월 구일 상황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머스크가 트럼프를 겨냥한 비판 트윗을 모두 삭제했거든요. 그동안 날선 공방을 이어왔던 그가 먼저 발언을 거둬들이면서 시장에서는 갈등 봉합에 대한 기대가 피어나게 된 거죠. 동시에 트럼프도 머스크가 나와 대화할 것이라 생각한다며 대화 가능성을 열어두었고요. 하지만 투자기관들의 반응은 그보다 훨씬 차가웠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전체 애널리스트 중 테슬라에 대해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은 삼십 명, 보유 의견은 십팔 명, 심지어 매도를 권고하는 의견은 십삼 명에 달합니다. 그리고 주가는 이미 평균 목표가에 도달해 있어 단기적인 추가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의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같은 날 테슬라 주가는 무려 사 점 오오 퍼센트 급등했죠. 정치적 갈등이 해소될 거라는 기대감, 그리고 로보택시 출시와 같은 성장 동력은 건재하다는 믿음, 극단적인 충돌이 잠시 멈춘 그 순간 투자자들은 다시 주식으로 몰려든 겁니다. 다만 웰스파고는 이 낙관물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북미, 유럽, 중국 모두에서 출하량이 급감하고 있는 만큼 지금의 주가 수준을 유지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테슬라의 올해 출하량은 전년 대비 칠 퍼센트 이상 줄어든 것으로 보이고 이 경우 수익성 역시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분석입니다. 심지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삼백팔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로 낮춰 잡은 분석가도 있을 정도죠. 정치, 규제, 투자 심리, 그리고 실적까지 주가를 움직이는 요인은 너무 많고 예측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던 유월 십일 진짜 반전이 찾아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머스크가 잘 되길 바란다고 언급하였고, 심지어 머스크는 트럼프 지지 시위 영상을 자신의 트윗 계정에 공유하면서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사실상 둘 다 이쯤에서 그만 싸우자는 시그널을 시장에 보낸 셈이죠. 이때부터 테슬라 주가는 급등세로 전환됩니다. 사흘 연속 상승하며 유월 십일 주가는 다시 삼백 달러 선을 기웃거립니다. 물론 화해 모드가 곧바로 브로맨스로 복원되는 건 아닙니다. 씨엔엔은 둘이 예전처럼 친해질 가능성은 낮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건 인식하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으니까요. 머스크 입장에선 자율주행 인허가와 연방정부의 정치 지원이 필요하고, 트럼프 입장에선 공화당 내부 지지층 결집에 머스크의 영향력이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한편 월가에서는 여전히 경계의 눈초리로 남아있습니다. 웰스파고는 테슬라 매출 감소세와 글로벌 출하 부진을 이유로 주가가 육십 퍼센트까지 폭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테슬라 주식을 일부 매도하고 보그워너나 앱티브 같은 전기차 부품업체에 자산을 분산하라고 조언했죠. 이들 종목은 전기차 성장 수혜는 받되 머스크 리스크에서는 조금 더 자유롭다는 이유입니다. 비트코인 시장도 지난 일주일간 말 그대로 폭풍우를 겪었습니다. 특히 유월 오일부터 육일 사이 비트코인은 심리적 지지선이 십만 달러 선이 무너질 뻔했습니다. 이날 비트코인은 하루 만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십만 오백이 달러까지 떨어졌고, 이는 최고점이었던 십일만 천구백 달러 대비 십 퍼센트 넘는 낙폭이었습니다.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등 주요 알트코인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특히 이틀간 시장에서는 십억 달러에 육박하는 청산이 발생했는데요. 거래소별로 강제 청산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렸고 시장은 한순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이 시기 기관 투자자들도 움직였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라임 지수가 부정적으로 전환되며 미국 내 주요 고래와 기관들이 포지션을 줄이고 있다는 신호가 나왔고, 일부 분석가들은 이를 기관의 전술적 후퇴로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선 이런 갈등은 오히려 비트코인에게 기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중앙화된 권력자들이 갈등할수록 시장은 분산된 자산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 대표가 바로 비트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이후 유월 육일 밤 기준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아래로 잠깐 스쳤지만 빠르게 십만 오천 달러 선을 회복하며 단기 저항선을 만들었습니다. 즉 시장은 혼란스러웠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이 혼란 속에서 비트코인의 입지가 다시 한번 부각되는 계기가 된 셈입니다. 유월 구일과 십일 비트코인 시장은 예상외의 차분함을 보였습니다. 유월 구일 오전 열 시 비트코인은 이십사 시간 전보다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십만 오천육백사십육 달러에 거래되며 십만 오천 달러 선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시기 가장 큰 특징은 침묵이었습니다. 갈등이 고조될 때처럼 급락하지도 않았고 반대로 확신 있는 상승세로 전환하지도 않았죠. 시장 내부에서는 미세한 움직임들이 포착되었습니다. 가장 눈에 띈 건 국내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 급감이었습니다. 오 대 거래소 기준 테더 거래 대금은 지난해 십이월 대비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감소했고 시장 참여자들은 포지션 진입을 머뭇거리는 모습입니다. 단기 수익에 집중하는 단타 매매보다는 방향성이 잡힐 때까지 관망하려는 심리가 시장 전반에 깔려 있는 것이죠. 이 와중에 마이클 세일러가 이끄는 스트래티지사는 유월 육일 기준 비트코인 추가 매입을 위해 십억 달러 규모의 우선주 발행 확대 계획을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시장은 어떤 구간일까요? 전형적인 에너지 응축 구간입니다. 이미 지나간 이야기를 요약해드리는 건데도 정말 어질어질하죠? 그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돼 있는 사건이었는데요. 유월 초에 극심한 혼란 이후 시장은 일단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진정이 긍정적 상승으로 이어질지 혹은 다른 급락의 전조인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이럴 때 중요한 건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가격보다는 구조를 보는 안목, 단기 뉴스가 아니라 장기 흐름을 읽는 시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동전뉴스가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과 함께 전해드리고자 하는 방향 또한 장기적인 안목인 이유죠. 이번 사태는 단기적으로는 시장을 흔들었지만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어떤 자산인가를 되묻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 흐름, 트럼프와 머스크의 갈등과 그 여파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뉴스가 기다리고 있을지, 또 비트코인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정보와 함께하는 현명한 투자 동전 뉴스였습니다.